친구들 안녕. 저는 경윤이.
나는 아림이에요.
자, 우리가 오늘 찾아온 이곳은요, 짜자잔! 바로 수영장이에요. 아니, 우리가 수영장에 왜 왔는지 아세요? 생존 수영을 배우러 왔답니다. 아림아, 너 혹시 생존 수영이 뭔지 알아?
생존 수영?
응.
수영은 아는데 수영이랑 다른 건가?
어, 이 생존 수영이라는 거는 말이야, 사실 언니도 잘 몰라. 그러니까 우리 안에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볼래?
그래.
좋아. 자, 그러면은 우리 얼른 한번 들어가 보자.
그래.
하나, 둘, 셋, 고고싱!
고고싱!
친구들, 오늘 우리 함께 생존 수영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이름하여 생존수영 오엑스 퀴즈 일 탄을 준비해봤어요. 생존 수영이 무엇인지, 그리고 생존 수영은 어떻게 하면 되는 건지 한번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아림아, 어떻게 기대돼?
우와, 오엑스 퀴즈 재밌겠다.
너무 재밌겠지? 근데 우리끼리 할 순 없잖아. 그래서 아주 아주 예쁜 우리 선생님을 한번 모셔봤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저는 생존수영 한은주 선생님입니다. 친구들, 그럼 우리 함께 오엑스 퀴즈를 풀면서 생존수영이 뭔지 알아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도 다 같이 오엑스 퀴즈 한번 같이 해봐요. 자, 선생님, 첫 번째 문제 주세요.
첫 번째 문제, 생존수영은 어린이만 배우는 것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어린이만 배우는 수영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야. 자, 하나, 둘, 셋. 오! 맞았다. 아, 통했어. 자, 왜 그런 거야? 아림이 너 생각에.
왜냐하면 어린이는 어린이니까 배워야 되잖아.
어. 어.
그런데 어른도 못할 수 있으니까 배워야 돼.
어. 아, 맞아. 언니 엄마 아빠도 배워야 돼. 언니 할머니 할아버지도 배워야 될 것 같거든. 왠지 맞을 것 같지 않니? 그치? 자, 선생님 정답은요?
정답은 X입니다.
야! 자, 선생님 정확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세요.
생존수영은 어린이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꼭 배워야 하는 수영이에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아, 아니 그러면은 우리 아림이뿐만 아니라 엄마도 배워야 되고 할머니도 배워야 되고 할아버지도 배워야 되고 아빠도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오, 그럼 모든 사람이 다 배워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자, 다음 문제 주세요.
생존 수영을 하기 위해서는 수영을 잘해야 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아, 이 문제는 너무 쉬워요, 선생님. 아림아 너무 쉽지? 자, 좋아. 아림아 준비됐어? 자, 하나, 둘, 셋!
아, 엇갈렸네. 아, 아림이랑 호흡이 이렇게 안 맞아서야. 아림아,
언니가 그냥 바꿔.
내가 바꿔? 너만 믿고 간다, 아림아. 자, 동생 믿고 간다. 자, 선생님, 저희는 준비가 됐습니다. 정답은요?
정답은 X입니다.
고개 숙이지 잘하셨네. 자, 선생님 왜 그런 거예요?
생존 수영은 헤엄치는 기술을 배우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일반 수영을 못하더라도 할 수 있어요.
아, 진짜요, 선생님? 아니, 우리 아림이 같은 경우에는요, 잠수도 못하고요, 뭐 자유형 진짜 못하지, 너. 어. 근데도 생존 수영은 할 수 있어요?
그럼요.
허, 아림아, 우리 희망이 있어. 자, 다음 문제 한번 해볼까? 응. 자, 선생님, 다음 문제 주세요.
다음 문제입니다. 사람은 도구 없이 물 위에 뜰 수 있다.
하나, 둘, 셋. 야! 아림아, 우리 이거는 진짜 백 퍼센트 확실하다.
백 퍼센트야, 백 퍼센트.
그치. 선생님, 이거는 X입니다.
정답은 O입니다.
응? 아니요, 선생님, 도구가 있어야 돼요. 저희는 튜브 없이는 수영을 할 수가 없는 사람들이거든요. 네, 튜브가 있어야 돼요.
생존 수영은 새우 등뜨기, 해파리 뜨기, 누워뜨기 등 도구 없이 물에 뜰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네? 어, 우리는 튜브 없으면 절대 물이 안 뜨는 줄 알았거든요. 아마 여기 보고 있는 친구들도 도구 없이는 물 위에 못 뜬다는 친구들 정말 많을 것 같은데 정말 신기할 것 같아요, 선생님. 자, 다음 문제 주세요.
생존 수영은 단시간, 단기간 내에 배울 수 있다.
자, 하나, 둘, 셋. 어!
정답은 O입니다.
생존 수영을 단시간, 단기간에 배울 수 있어요, 선생님?
일반 수영과 같이 기술을 배우는 것이 아닌 가장 기초적인 호흡, 뜨기, 이동하기에 중점을 둔 수영법으로 단기간에 배울 수 있어요.
단시간, 단기간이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하루에도 배울 수 있어요.
진짜요? 선생님, 그러면은 물에 뜨는 방법 꼭 배울 수 있는 거 약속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네.
자, 다음 문제 주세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생존 수영은 수영복, 물안경, 구명조끼 등 장비가 있어야만 할 수 있다.
하나, 둘, 셋. 아, 역시 우리 아림이 너무 브레인이야. 자, 선생님, 우리는 O라고 생각합니다. 응.
정답은 X입니다.
네.
하, 자존심이고 뭐고 우리는 우리 집에 가가지고 복습하자, 복습. 어, 선생님 왜 오해요? 아니, 이거 왜 자꾸 다 틀리는 건지 모르겠어요. 저희가 생각했던 상식이랑은 너무 다 달라요. 잘못 알고 있었던 게 너무 많아요.
생존 수영은 위급한 상황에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수영법으로 특별한 도구 및 장비가 필요하지 않아요.
아, 아니, 친구들, 친구들도 아림이랑 저처럼 정말 몰랐던 거 오늘 많이 알게 됐을 것 같아요. 그치, 아림아? 응, 아림이도 몰랐던 거 많이 알았지?
응, 진짜 많이 알았어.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오늘 선생님이랑 아림이랑 언니랑 배웠던 거 꼭 기억하기예요. 알겠죠? 우리 친구들 오늘 오엑스 퀴즈를 통해서 생존 수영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어떻게 이제 잘 알 것 같나요? 아림이 잘 알 것 같아?
그럼 생존 수영은 물위에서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수영이라고 확실히 알았어요.
야, 우리 친구들도 정말 우리 아림이처럼 확실히 잘 알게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우리 이 생존 수영에 대해서 앞으로도 차근차근 잘 배워보기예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모두가 안전하게 수영하는 그날까지!
생존 수영은 계속됩니다. 안녕!